너무 귀엽다.
스포트라이트예요. 한국말로 전빛이죠.
맞죠?
네.
뭐가 괜찮다는 거지?
모르겠어요. 어색해요.
어색합니다.
이 팀 전체적으로 굉장히 어색하고 조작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조작의 냄새가 나는데.
어색해요. 말투 봐요. 미치겠어요. 짜증나요. 아, 답답해요 지금.
이케스?
이케스 엠포리엄.
음, 발음이 좋으시네요.
싼 거를 많이 파네요.
아, 신발을 직접 꾸미나 봐요, 이 팀은.
그런 것 같아요.
네. 지금 여러 가지를 사죠. 자, 이제.
네, 집에 모여서 이제 꾸미는 것 같은데 어떤 재료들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아, 그 클립을 팔찌, 팔찌인가요, 저게?
모르겠어요. 아하, 연필로 긋고 있어요.
에헤이, 샤프로.
찍찍 찍찍.
아휴, 아휴.
에헤이, 이거 참. 실질적으로는 이제 육 불.
자, 이제 나오네요.
어우, 나쁘지 않아요.
어휴, 저 단추. 아, 포인트가 아주 괜찮은데요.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찍찍. 에헤이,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안 좋아요. 아마추어처럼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색칠, 색칠 공부하나.
엉덩이 만져요?
아하.
엉덩이에요?
체인, 체인, 아, 체인을 사용, 체인 때문에.
엉덩이, 엉덩이에요. 엉덩이 만져요, 만져요, 지금.
오, 체인 같아.
체인을 하려고 클립을 산 거였군요.
네.
어, 어딜 만지나요? 어딜 만지나요?
팔 내려. 팔.
어, 어딜 마- 아, 이것도.
뭐야 이거?
에이.
에헤이, 이 사람들 참 보기 힘들게 이 잘 보여요.
에이. 보이세요?
에헤이. 지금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I 시드. 시 I love 시드.
아, 어색해, 어색해. 썩었어. 저 멜빵만 입으면 대박이겠다, 그지?
그런 스타일 좋아하시나봐요. 그런 류의 취향이 있으신가요?
바지, 청바지 이쁘네요.
예. 지금 피해 가시네요.
아, 이제 이게 청바지를 묶어서 이제 약간 이제 게토한 느낌을 내겠다.
아, 개가 <laughs> 토한 느낌인가요?
음. 아니죠. 게토한 느낌 모르시나요?
죄송합니다.
네.
예. Ghetto.
게토.
Ghetto.
게토한 느낌.
Ghetto.
어, 끌려가요.
끌려가요. 아, 열심히 뛰어요.
어우, 때려요.
아이고. 뭐 복근 보셨어요?
아우, 때려요.
복근?
어, 일부러 그런 거죠?
와. 네.
복근 보여주려고.
어, 이거 왜 팬티를 일부러.
아, 저 팬티 저거 어떡하니, 저거.
아이고, 아이고.
어휴,
아주 신나요. 아주 신나요.
어, 괜찮네.
자, 이제 이렇게 함으로써 빈티지 느낌을 주려고 한 거죠.
뭐하니? 아, 팬티, 저 팬티 저 어떡할 거야? 팬티 좀 어떻게 해봐.
아, 또 팬티 노출 나옵니다.
아, 아유, 올려줘.
쭉 가, 쭉.
아유.
봐봐.
가운데,
아이고, 아이고.
가운데 뚫렸네?
음. 음.
앞에 너무하다.
아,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이제 팬티 입을 필요 없잖아요.
팬티 입을 필요가 없대.
팬티 안 입고 그냥.
왜 저러는지 진짜.
그러면 이제 소변 볼 때 굉장히 편하죠.
그죠.
뭐, 우리 뭐 내리고, 뭐 이렇게 올리고 뭐 이럴 필요 없어요.
그냥 쑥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이제 뭐 이렇게 남성분들 편하죠.
네, 남성들한테.
아, 접어서.
어, 그래 괜찮다.
어, 괜찮습니다.
저, 저 구멍에, 저 구멍.
빈티지 스타일이네요.
이거 설명해 주세요. 설명해 주세요.
I'll be back.
아, 뭐 하는 거죠 이제?
이제 뭐 하는 거죠?
어, 뭐죠?
모르겠어요.
아,
어, 괜찮네.
아이디어가 좋네요. 이건 또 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팀은 약간 변태적으로 가는 느낌이 있어요.
어?
그죠?
어, 야, 헤어밴드.
의도치 않은데?
헤어밴드.
모자 있잖아.
아,
음, 별로네.
그쵸, 그렇네요.
찌, 찐따 같아, 진짜. 괜찮아?
뭐 하는 거죠?
이제 샌들을 저기, 예.
아,
요즘 또 대세가 맨발과 똑같은 느낌이 나는 이제, 그렇죠, 신발.
응. 그죠, 그, 어,
어.
아픈데요?
아, 그래?
네.
어디가?
아플 것 같아.
그런 컨셉인가 봐.
어, 괜찮네. 이렇게 하는 것도 이쁘네요.
바로 시드 미용실입니다.
그, 이거 움직여봐. 야채맨 움직여봐. 양파, 양파.
네, 예, hand wash.
hand wash. 예. 징그러운데요?
졸려 보입니다.
아우, 머리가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 어, 괜찮네요.
괜찮네.
정면에서 봐봐, 정면에서.
좀 조잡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너무 <laughs> 그냥, 그냥 너무 멋있는데.
어우, 모자 쓰니까 괜찮은데요? 너무 재미없으면
그냥 너무 멋있는데.
완벽했네요.
얼굴은 일단 커요.
와,
아, 손 일단 해보고
얘가 얼마였죠?
삼 불 구십입니다. 나 저거 갖고 싶어.
그러니까.
자체 모자이크네요.
음. 좀 낫네요.
네.
볼만합니다.
저런 친구들은 이제 최대한 많이 가려주는 게.
어, 이것은 덕트 테이프예요.
이거는 마지막에 뿌려야 돼. 덕트 테이프.
덕트 테이프. 발음 죽이죠.
저희는 이게 저희의 메인 의상이에요.
엄청난 양인데 몇 개예요 다? 그래서 여섯 개.
짜자잔.
쪽으로 딱.
사이즈 triple 엑스엘.
Fast forward 중이죠. 아, 이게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영국계에서는 이제 fast forward라고 하지 않습니다.
음.
Fast forward.
Fast forward.
F A S T, fast라고 얘기하고요.
Face라고 안 그러죠. Face.
<laughs> 파세.
Face. Face.
파세.
파, <laughs> 그래서 파. 아, 이게 다 이유가 있네요.
얼굴 때
파세.
어, 그 드디어 나왔어요.
덕트 테이프.
붙이기 시작하죠.
저게 이 팀의 어, 키포인트가 되겠네요.
키포인트예요.
또 우리 덕트 한번 감자.
어, 민망.
이걸 한번 여기다 감고 이걸 한번 감고 그 위에 벨트를 하자.
어우.
어, 내려 내려.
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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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재. 후제죠, 후제.
후제. 후제.
후제. 후제.
아, 덕트 테이프를 아우. 저 표정이 이제 모든 걸 말해주고 있죠.
네, 썩었다는 거죠.
사실, 썩었다는.
어때, 수미야? <laughs> 표정이 다 얘기해주고 있어.
오.
제가 이렇습니다.
데자뷰?
예.
아, 근데 저 저렇게 이렇게 붙였는데요.
예.
화장실은 어떻게 가나요?
그러네요. 화장실 어떻게 하죠?
네. 싸서 말리나?
저기 완전 봉인해버렸는데?
네.
전혀 생각을 안 했나 보다.
수갑 왜 이렇게 길어?
자기 수갑을 만들고 있네. <laughs>
수갑? 역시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네.
수갑을 왜 채우죠?
야해요.
왜 야하죠?
있어요, 그런 게. 오.
민망. 오.
어호.
패션의 완성은 덕트 테이프.
덕트 테이프. 덕트 테이프.
오리테이프.
어, 자신감 넘치는데?
오, 펑키 스타일. 이게 모히, 모히칸 스타일이죠. 모히칸.
모히칸?
모히칸.
모히칸.
그러니까 이게 모히까? 이게, 이게 모히까?
머리가 세우면가? 이게 뭘까요?
모, 모히까 모히까? 그래서 모히칸.
믿거나 말거나.
형제로선 징기스칸 있죠.
죄송합니다.
반지 자랑하면서 포즈 한번 취해줘야죠.
총 맞은 것처럼 정말 가슴이
어, 일곱 시간? 아, 저를 이렇게 만든 사람들이 참 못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자신 있을 것 같아요?
자신감 충만합니다. 그냥 만나는 사람마다 제 거죠. 어, 멘트 따위는 필요 없고요. 봐라, 봐라, 봐라. 아, 솔직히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패션의 완성은 자신감이죠. 그래서 얼굴은 이제 별로 신경 안 쓰고 있어요. 어, 제일 자신 있는 부위는 보시면 알 수 있죠.
소감이 어떤데?
아, 뿌듯하죠. 작은 돈으로 예술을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아주 감사하고요. 함께 해준 우리 팀원들, 우리, 우리 작업하는 우리 같은 예술하는 친구들 감사하고 고맙죠. 여기 보시면 이 안경이라는 게 앞을 보게 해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창살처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어떤 걸 의미하느냐. 갇혀있다. 갇혀있다. 그런 의미죠. 안 보여. 갇혀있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발라드립니다. 발라주기만 해요. 윤기가 넘치죠. 지금 되게 간지러워요. 지금 빨리 씻고 싶어요, 사실. 냄새는 계속 향기가 나요, 계속.
그
이거 모자이크 해줄 수 있어요? 여기, 여기가 너무 터져가지고 저희가 다 같이 이제 이거 하려고 나중에 영상 바, 지금 보시죠. 왜 그랬는지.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터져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종이 쪼가리.
아, 제 글쎄요, 제가 볼 때는 다른 그 아까 두 분, 아까 두 친구분들보다 제가 훨씬 더 우세하고 완벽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일 등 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일단 깔끔함과 댄디함 그리고 세련됨. 글쎄, 여성 바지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면은 남자, 남성분도 좀 마른 체형의 남성분들도 충분히 착용 가능하다는 거 알았고, 남성 바지랑 여성 바지랑 비교했을 때 여성 바지가 오히려 싼 가격에 팔리고 있는 그런 바지들이 굉장히 많은데, 너무 여성스러운 보이는 그런 옷들만 아니라면 충분히 활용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Oh yeah!
그러니까 싼 물건들 파는 그런 곳에도 오히려 좋은 것, 좋은 물건들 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 싼 게 비지떡이 아니다. 극 중에서 저같이 찌질한 캐릭터로 나오는 캐릭터들도 분명히 꾸미기만 한다면, 그리고 꾸미려는 노력만 한다면 반드시 좋아하시는 여성분 꼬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래서 요 방송은 스트라타 카페 굿데이 신문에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래가지고 우리 밥은 묵겠니? 더 지원해주라오. 아직 구독 안 눌렀니? 좋아요도 눌러야지.